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국 미술인 선교회 회원들이 동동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또한 정기 모임에 앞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이 시간 영과 진리로 드리는 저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감사와 한없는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또한 복을 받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되어지는 모든 순서와 또한 원래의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 함께할 줄 믿으며 영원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음 4장 18에서 19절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목말라서 왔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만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온전히 드려지기 위하여 예배자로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이 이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흐름이 우리 가운데 온전하게 타오르게 하여 주사 짧은 인생 살면서 헛짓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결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날마다가 예배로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흐름 가운데 특별히 표현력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약속의 흐름을 세상에 표출시키기 위하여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믿습니다. 나만을 위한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하심이 일어나게 하여 주사 우리가 행하는 부태 한 획 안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뛰어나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부를 다 드리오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만 서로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향한 우리의 고백은 벌써 하나님께서 이미 다 아십니다.
우리가 입을 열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며 기도가 말에 있지 아니하고 중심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영이시라 우리의 기도, 목청의 떨림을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의 결정과 향방을 바라보시고 있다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자로 모인 이 자리는 하나님이 주인이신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기에 하나님께서 주인이 된 삶을 온전히 살아가면 반드시 하나님의 목적이 드러나고 나타나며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선포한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의 말씀은 이사야서 61장 1절서부터 3절에 의의 나무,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직접 심으신 자들이라는 그 뜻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십니다. 누가복음 4장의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를 선포하시는데 일부러 그 절을 찾으셔서 읽으신 것이죠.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성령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께 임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로 말미암아 만나게 되고 바라보게 되고 따르게 된 자들은 십자가의 여정까지 가는 모든 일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은 책임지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믿음은 책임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내가 하나가 되어 십자가에 같이 못 박히겠느냐라는 결정을 진지하게 온전하게 하나님은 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흐름에 따라 내가 보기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가 십자가에 함께 복음을 책임지겠다고, 즉 하나님께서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셨으니 그 사랑을 받고 알고 이제 누리게 되었으니 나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겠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사랑을 받았으니 사랑하겠습니다. 은혜를 받았으니 은혜를 끼치겠습니다. 용서 받았으니 용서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셨으니 나도 길 잃은 모든 어린 양들을 오직 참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고 내 평생의 삶의 목적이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가 되어 이제 내가 죽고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오실 수 있도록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즉 책임지겠다고 결정을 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부활의 삶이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에 따라 죽어가는 삶이 아니라 생명을 가진 자로서 이 땅에서 죽음을 표출하는 자가 아니라 생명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오늘 신실히 지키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곳에 하나님 앞에 모이게 하신 것입니다. 예배의 가장 클라이맥스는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로 우리를 산 제사물이 되어 하나님께 온전히 태워드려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불 가운데 타오르기 시작을 할 때 하나님이 그 불에 타오르는 우리를 흠향하시고 그 안에 더러움이 없거든, 그 안에 비릿함이 없거든, 그 안에 파리가 빠지지 않았거든, 날파리가 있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불 우리 가운데 폭발적으로 부어내려주사 오직 하나님 때문에 아름답게 그의 영광을 위하여 향하여 타오르게 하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이곳에 보내신 목적과 이유가 분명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의 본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치신 이유도 저는 분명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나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책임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원하십니까? 원해야만 합니다. 근데 우리의 원함 가운데, 우리가 바라는 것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원하지 않고 나의 계획이 먼저가 된다면 하나님의 약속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러나는 일이어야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드러내는 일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거룩한 한국 미술인 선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차고 넘쳐 영롱하게 타오르는 하나님의 거룩함 때문에 이 세상에서 진정한 빛의 역할이 온전하고 아름답게 일어나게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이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의 잔치에 잠시 지나가는 행인처럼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불의 타오름을, 그 영롱함을 행복해 하기로 준비하신 한 영혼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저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신 것은 여러분의 각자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계획을 멈추지 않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많이 일하시며 지금도 우리의 생각보다 계획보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불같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여기에 있는 하나님의 예배자들은 날마다 실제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멈추고 자신의 계산을 벗어 던져버리고 자신의 계획과 생각의 구도를 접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의 참모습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바라며 하나님이 직접 내 중심과 손끝을 움직여 주시길 바라는 존귀함이 멋있고 아름답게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불러일으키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불씨를 더 허락하신 날이라고 믿습니다. 누구든지 원하는 자, 누구든지 하나님에게 집중하고자 한다면 거룩한 멈춤이 시작되고 그 멈춤 자체를 하나님은 기도라 불러주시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필체와 하나님이 시작하신 붓끝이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영에 붙들려 영에 실려 나타나는 일이 일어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하나님께 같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정을 하나님께 드려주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부탁합니다. 결정은 이것이니 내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이름새와 나의 평안과 나의 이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것이란 것입니다. 모든 일을 다 행한 이후에 우리의 생각보다 인생은 굉장히 짧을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인생은 덫이 없다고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은 영원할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오감이 뛰어난 자들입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께서 영감도 주시고요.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불로 타오를 때 천상의 빛이 이 땅에 비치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없는 빛깔, 세상이 감히 상상할 수도 없고 꿈꿀 수 없었던 하나님의 구도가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 안에 일어나기 시작을 하고, 저건 사람의 솜씨가 아니다라고 세상이 인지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위대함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 영원이 여러분 안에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생명력이 우리 안에 불같이 이글거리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천상의 꽃이 우리 안에서 날마다 피기를 바랍니다. 한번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풀과 같이 타오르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불멸하는 하나님의 그 영감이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안에 계속 계속 타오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오늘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멈추기로 결정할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멈추고, 나의 계산을 멈추고, 나의 감정을 멈추고, 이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과 천상의 아름다움이 우리 안에 불과 같이 타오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또 축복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짧은 메시지 안에 하나님께 결정을 드려 지금 이후부터 지금 앞으로 일어날 삶은 여태까지의 삶과 전혀 다른 오직 성령의 화려하고 아름답고 존귀하게 이끌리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 한 목소리로 주여 한번 외치시고 우리 같이 기도하심으로 우리의 결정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할까요? 하나, 둘, 셋! 주여! 하나님, 우리의 결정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의 불에 타오르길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불에만, 세상의 불이 아니라, 세상의 욕심이 아니라, 세상의 감정이 아니라, 세상이 목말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천상의 약속의 흐름으로 온전히 불타오르길 바랍니다. 세상의 욕구가 아니라, 정욕이 아니라 천상의 약속의 성령의 느낌으로, 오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요, 성령의 바람이요, 이곳에 불어오시고 우리를 태워주사 오직 하나님으로만 만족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알 수 없었던 것, 세상이 감히 꿈꿀 수 없었던 것, 세상이 감히 바라볼 수 없었던 것, 여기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하여 하나님 일으키시옵소서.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모든 전반에 걸쳐 하나님 부흥의 불을 붙여주시옵소서. 여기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결정과 생각과 삶을 드리오니 하나님 온전히 사용하여 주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이 짧은 삶들을 통하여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이 존귀하고 아름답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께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이 싸움을 선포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 서로를 축복하며 감사, 찬양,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